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기 쉬운 파상풍은 파상풍균에 오염된 상처가 났을 때 감염이 되며 파상풍균이 생산하는 독소가 신경계에 작용하여 근육의 긴장성 연축을 일으키고 전신의 근육이 경직되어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높은 사망률을 보이는 질병입니다. 발병 시 치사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예방접종을 해야 합니다. 디프테리아는 디프테리아균에 의해서 발생하는 급성 호흡기 전염병입니다. 인후통, 미열의 증상을 보이는데 심한 경우 심근염과 신경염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백일해는 백일해균에 의해 유발되는 호흡기 감염 질환입니다. 여름과 가을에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며 감염성이 매우 높아 가족 내 이 차 발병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초기에는 콧물, 재채기, 미열, 경미한 기침 등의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발생하며 기침이 점진적으로 심해져서 일에서 이 주가 경과되면 매우 심한 기침 발작이 이, 삼 주간 더 지속됩니다. 신생아의 경우 특히 사망률이 높습니다. 저희 한국의료재단에서 접종하고 있는 티뎁, 즉 파상풍, 디프테리아, 백일해 백신은 파상풍, 디프테리아, 백일해 세 가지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으며 일생에 딱 한 번만 접종하시면 됩니다. 추가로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를 예방하는 티디를 매 십 년마다 접종하시면 됩니다. 이 백신은 모든 성인이 다 맞으실 수 있으며 특히 임신 이십칠에서 삼십구 주의 임신부나 임신 예정인 여성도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.